5년 만에 삼성 추월, 때릴수록 강해지는 중국의 화웨이. 그동안 화웨이가 미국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느냐. 화웨이 통신장비는 중국의 스파이다. 통제기업 됐고 매출이 작살이 났어요. 근데 3단 폴더블 폰을 자체적으로 만들고 더 나아가서 OS까지 자체적으로 만드는 지경이 됐다. 중국 화웨이, 미국에서 정말 거의 탄압을 받았죠. 근데 중국 화웨이가 탄압을 받고도 잘 나가요. 그러면서 3단 폴더블 폰을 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3단이라 그래갖고 저는 뭐 요렇게 요렇게 덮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대충 요런 식으로 덮는 모양이 되는데, 문제는 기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아니 그래서 3단이 되면 화면은 쫙 커지겠지. 또 어디다 써? 지금 제공되는 영상 자체가 전부 다 끼키야 2단 정도고 아니면 안 접히는 거 기준으로 영상이 제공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커진다고 해도 여기에 맞춤형 영상도 없는데 무조건 크다고 해서 좋으냐, 이게 일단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지금도 이게 접히는 휴대폰이 시장이 점유율이 휴대폰 전체에서 2%밖에 안 된다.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접는다고 해서 그게 시장이 과연 얼마나 되겠느냐. 더군다나 세 번째, 이거 한 대에 가격이 400만 원이더라. 400만 원 주고 그 지금 딱히 뭐 저기 결정적인 차이도 없는데 400만 원 주고 이걸 사? 에이 누가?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clears throat> 실제로 장사를 하기 위한 거라기보다는 아, 우리 이만큼 기술력이 좋아졌어 라는 거를 과시하는 용도 정도로 이해가 되고 있어요. 사실 기술적으로는 삼성도 이걸 이미 만들어 놨어요. 근데 지금 시장성에 대한 생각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내놓지 않고 있는 상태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뭐 내놓으면 내놓고 늦어도 내년쯤엔 내놓을 계획이라 그래 해요. 그런데 저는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거를 요딴 식으로 이렇게 세 번 접는다, 이걸 만들어냈다는 것보다도 이 휴대폰의 운영 체계가 진짜 핵심이에요. 우리 핸드폰의 운영 체계는 보통 두 가지죠. 아이폰에 들어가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갤럭시에 들어가는 게 하나가 있고, 갤럭시에 들어가는 안드로이드, 화웨이도 보통 안드로이드를 썼는데 얘네가 자체 OS 하모니라는 걸 만들어서 이 폴더블 폰에 탑재를 하겠다. 그러니까 자체 OS를 만든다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거죠. 이 OS가 있어야지 그 안에서 스마트폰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앱 중심으로 움직이는 건데, 이 앱이라는 게 그 OS에 맞춤형으로 제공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앱이 없으면 스마트폰은 그냥 전화기일 뿐이에요. 스마트폰이 아니에요. 근데 이 자체 OS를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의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것이고, 중국 화웨이의 생태계가 이제 애플이나 삼성과는 다른, 미국과는 완전히 동떨어진 새로운 생태계를 자기만의 세계관을 만들겠다. 딱 그야말로 세계관이라는 말에 딱 맞는 게 OS인 거죠. 이거를 만드는 수준까지 지금 화웨이가 도전을 했다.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 사설이 이렇습니다. 5년 만에 삼성 추월, 때릴수록 강해지는 중국의 화웨이. 그동안 화웨이가 미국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느냐. 이게 도대체가 화웨이 통신 장비는 중국의 스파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수출 통제 기업 됐고, 그래가지고 매출이 작살이 났어요. 그러더니 이제 거기다가 반도체 수출 통제됐지. 그래서 최신형 스마트폰도 못 만들게 했어. 근데 웬걸 3단 폴더블 폰을 자체적으로 만들고 더 나아가서 OS까지 자체적으로 만드는 지경이 됐어. 이걸 혹자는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예 기본부터 새로 자기들이 만들어 오면서 새로운 접근법. 기존에 누구나 이제 그 거인의 어깨 위에서 서서 세상을 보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거인이 되는 새로운 경지에 지금 다다라고 있는 이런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이럴 수 있었던 배경은 중국이라는 시장이 있었고 중국 정부가 든든하게 밀어주는 이런 것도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스스로 살아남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있었던 게 아니냐. 지금 우리 기업들에게는 지금 정부의 든든한 지원이 있는 것이냐, 아니면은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그토록 넓은 시장이냐, 둘 다 아니다. 결국 기업이 끊임없이 혁신하고 인재를 끌어당기려는 노력이 필요한데 우리 기업에게 이것이 있느냐 라고 묻고 있는 사설이 되겠습니다.